여기를 어떻게 꾸며볼까? 셀프 인테리어 느낌 하고 싶어요. 호로리는 꾸미는 것도 어설프게 잘 못할 것 같아요. 그래. 그러니까 벽을 막 칠하고 바닥도 바꾸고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진짜 현실처럼 내가 어느 상가를 셀프 인테리어 한다는 느낌으로 많은 걸 바꾸지 말아보자. 그리고 지금 상가에 제가 만시몰레온 넣어놨거든요. 이 안으로 해야겠죠. 어쨌든 예산은 만시몰레온. 우선 여기 냉장고는 두고 갔어. 전에 있던 분이. 그래서 요거는 내가 쓸 거고. 근데 제가 그 벽난로는 놓고 싶었는데 그거 비싸겠지? 이거 1000시몰레온이네? 너무 돈이 없다. 그러면은 이 모조 벽난로를 인테리어로. 아, 난방기 전기난로 이거? 아, 이거 진짜 사무실 느낌 난다. 작업실에 있을 것 같다. <laughs> 이렇게 후보가 있어요. 이 세 개 중에 어떤 것이 여길 따뜻하게 할 것인가. 근데 사실 여기는 냉난방기가 이미 설치가 돼 있긴 해. 아, 얘 안 켜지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얘는 탈락이지. 켜지는 것 중에. 아, 라디에이터 화장실에 놓자. 그래, 이거 내가 여기 추워서 놨다. 여기. 호로리가 돈 아끼려고 러그를 막 엄청 큰 거를 사다가, 어이구, 여기다가 그냥 막 겹쳐서 까는 거야. 막 이것저것 있죠. 아무거나 막. 그러면 불 잘 나요? 몰라 몰라. <laughs> 아, 불 나면 불 나요? 근데 겹치니까 예쁘. 난 근데 이 바닥을 막 이렇게 장판을 쓰는 거 말고 러그로 따뜻하게 해보고 싶었어. 이렇게 호로리가 셀프 인테리어 한다고 여기저기서 카페트 주워와서 여기 깐 거예요. 바닥을 새로 하긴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사실 심지에선 그게 제일 싸지만 바닥을 그냥 까는 게 싸지만 실제 인테리어 한다고 생각하면 그냥 바닥을 카페트로 깔았다. 벽난로를 없애자고요? 업자 불러야 될 것 같으니까. 그리고 너무 입구부터 카페트가 있는 게 좀 그렇다. 이쪽에다가 정렬을 하자. 어떻게 그러면 여러분 벽난로 잃어요 말아요? 근데 놀 데가 없긴 해. 얘가 있으면은 카페트 깔기가 너무 잃어요. 알았어요. 벽난로 잃어. 잃어 잃어. 모조 벽난로를 놔요? 어쨌든 놓긴 놔야 되는 거예요? 느낌만 내고 싶었다. 이거 그래서 주워왔어. 여기 그런 거 떨어져 있을 만한 데 많거든요. 여기 뒤에서 주워왔어. 여기 있었을 법하죠. 여기서 주워와가지고 여기다가 놨고, 아, 여기다가 촛불 여기다 피워놓으면 되잖아. 어때? 돈이 없어서 셀프 인테리어 하는데 벽난로 감성을 내고 싶어서 이렇게 한 거야. <laughs> 괜찮죠?
천시몰레온 보낸다. 멋진 공간이 되길 바라며. 찡긋.
첫째 오빠예요? 천시몰레온이에요? 아, 그러면 천시몰레온 추가할게요. <laughs> 신발. 나 이런 데다 신발 올려놓고 싶다. 신발장. 이것도 저기서 주워. <laughs> 여기서 주웠어, 이것도. <laughs> 아니, 호로리가 돈이 있긴 있는데 최대한 남겨야지. <laughs> 잘 줍는 것도 능력이에요. 저 안에서 보물을 찾아내는 거. 트리 맞다, 트리. 여기 이거 놓을까요? 벽지 흰색 말고 한쪽만 칠할까? 페인트를 한 통만 샀어. 다 칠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한 통만 사가지고 칠한 컨셉으로 포인트 벽을 어느 쪽으로 해볼까? 에코백 페인트. 이것도 지금 에코백 페인트거든요. 이게 페인트 칠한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 색 중에 하나로 지금 쇼핑몰에 이거밖에 없어, 색깔이. 이 중에 골라야 돼. 아까 여러분 노란색이 괜찮다고요? 이거. 이것도 이쁜데? 까만색은요? 아래만 있는 노랑? 이거 괜찮아요? 호로리가 팔이 안 닿아서 반만 칠한 건 어때요? 손이 안 닿아갖고 여기까지밖에 못 칠한 거야. 촌스럽다. 전 여기를 막 이쁘게 하고 싶다기보다는 어찌저찌 꾸몄는데 망한 느낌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문제야. 지금 얘가 여기 있으니까 다 이상해 보이네. LG 냉장고가 이 감성 한가운데 떡하니 있으니까. 여기가 상점이라서, 상점 부지라서 얘는 어쩔 수 없이 있어야 돼요. 금전 등록기. 저는 자몽님의 저 구리구리 <laughs> 구리구리한 감성 너무 좋아해요. 잠깐 일로 와보세요. 잠깐 이쪽으로 와보세요. 구리. 어쨌든 여기가 작업실인데 호로리 야망 때문에 누군가한테 뜨개질 가르치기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2인용 소파가 있긴 해야 돼. 쓰레기 또는 보물 소파. 진짜 좋은 것 같네. 때탄 것 봐. 근데 이렇게 보니까 있잖아요. 벽을 안 칠하는 게 나은 것 같아. 벽을 칠하지 말자. 소품 가게 같아요. 빈티지 소품 가게 같죠? 점점 힙해지고 있는 거지. 소파에서 냄새 날 것 같아요. 엉덩이 자국 그대로 때타 있을 것 같은 소파예요. 그냥 엉덩이가 있다고요? 힙이 아니고? 유일하게 새 거는 저 난방기예요. 맞아, 이것만 샀어. 가전은 주워오기가 힘들어요. 멀쩡한 거를. 책상은 살 거예요. 이거는 새 거 살 거야. 약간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이쪽에 요렇게 나가지고 여기 요렇게 앉을 수 있게 이렇게 공간 분리하고 마네킹 하나 놔야지. 입혀볼 상대가 없잖아. 내가 떴는데. 여기다 한번 입혀보자. 그리고 가끔 여기 누워서 잔다.
좀 안 튀고. 이거 이쁘다. 얘도 러그인 척, 은근슬쩍. 이제 만약에 회원들이 온다 그러면은 여기서 같이 차도 마시고. 근데 이거 촌스럽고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원목이 아니고 원목 시트지 붙인 것 같지 않아요? 봐봐요. 여기 흰색 다리 있잖아요. 원래 이렇게 흰색 그냥 그거야. 근데 여기다가 원목 시트지 붙인 것 같죠? 시트지 감성. 지금 너무 많이 안 꾸미는 이유가 집에서 갖고 와야죠. 어느 정도 해놓고 우리 집에 가서 갖고 옵시다. 여기다가 놓을 만한 거. 냉장고 열리는지 한번 볼까요? 간단하게 생수. 냉장고에 생수가 있나? 와, 내 작업실. 문이 너무 크게 열려서 부담스럽다. 추워. 된다. 자, 마십니다. 여기 앉아서 마시고 있어 봐봐. 얘도 사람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다르니까. 여기 앉아서 마시고. 여긴 가릴까 말까? 이런 거를 이렇게 중간에 달까? 하늘은 보고 싶고 시야는 좀 가리고 싶고. 그래서 하늘은 보이잖아. 이렇게 하면 돼. 여기다가 이렇게 시공을 한 거지. 여기 붙여가지고. 여기 밑에는 밖에 누가 얼쩡얼쩡 대나 보는 그 다리만 보이는 용도인 거죠. 이상해요? 우리 조명도 바꾸자. 지금 조명이 문제네. 여기가 감성이 없는 게. 조명을 이게 기본 전구를 이제 전기 시공을 따로 하는 거예요. 어떤 조명을 달까? 오늘의 집에서 호로리는 뭘 샀을까? 고급 해양 펜던트 램프? 이거 어때요? 빈티지 조명이라고 해서 산 거. 요거. 헉, 이거 이쁘다. 여러분 이거 이쁘다. 얘를 이제 반품을 했어. 샀다가 영 별로라서 반품하고 얘를 달았어요. 이건 어때요? 약간 종이 같은 이거 조명 이쁘죠? 이거 봐. 진짜 전구만 사서 이렇게 종이로 만든 그런 느낌이야. 이렇게. 오, 일부러 꾸민 것 같다. 이렇게 하니까. 자, 그럼 이쪽 커튼을 달아볼까요? 이거를 이게 지금 펼쳐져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까? 그러면 닫힌 것 같죠? 이걸 또 호로리가 사이즈를 잘못해갖고 이렇게 뚝뚝 끊긴 거를 산 거야. 그래갖고 이렇게 달았어요.
자, 이제 반대편 창문 블라인드를 손봐줄까요?
<laughs> 애써 모른 척하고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습니다. 밑에 누가 지나다니는지도 보이고 하늘도 보이고 사이즈가 딱인데 여기 밖에서 봐봐요. 너무 너무 괜찮지. 밖에서 보면 진짜 사생활 보호될 것 같죠? 이건 어때요? 이거.
이건 좀 낫죠? 덜 답답하죠, 그거보다. 여기서 이렇게 밥 먹을 때 하늘은 보고 싶고 주차장에 오는 사람들은 보기 싫고, 그럼 이제 여기서. 아, 다 별로예요? 대롱거리는 거 떼고 싶다. 그게 포인트인데? 아, 이거 귀엽잖아요, <laughs> 이거. 여긴 괜찮죠, 이거. 약간 하늘색. 이런 색도 있어요. 이런 색. 여기는 무슨 색을 해볼까? 비슷한 톤으로 이렇게 할까? 이건 어때? 이거 세트 같지? 이렇게 완전 세트 같다. 이쯤 되면 중간에 집에 한번 갔다 와야 되지 않을까? 뭘 놓을지. 자, 집에 가자. 가서 갖고 오자. 집에 금방 간다고요. 작업실 뒤로 하고. 신발 소리 좋다. 아, 흔들 의자도 갖고 올까? 맞아. 그거 공간 차지하는데. 뭐야? 아이, 전화 뭐지? 모리타 미사키? 랭그랩 전력회사 안전경보. 재난 문자 온 거야? 다람쥐 때문에 48시간 안에 귀하의 전기를 끊을 예정입니다. 준비되었습니까? 예? 됐냐고요? 안 됐군요. 지금 바로 전기를 끊겠습니다. 책과 양초를 많이 준비해 두었길 바랍니다. 갑자기 이렇게 끊는다고요? 전기를? 아니, 아파트 전기 이렇게 끊으면 나 뭐 타고 올라왔어? 엘베 어떻게 탔어? 골치 아프네. 아, 나 짐 챙겨야 되는데 너무 어둡다. 우선 노트북 가방에 넣고 이거 챙겨야지. 공예용품 키트. 이거 챙길까요? 일단 걸어 수납함. 작업실이니까 이것도 필요하겠죠? 집에선 이렇게 휴식할 것만 남겨놓자. 아, 하필 이때 전기가 끊겨서 어두워. <laughs> 소음 상자. 이것도 챙기고 전골 요리 거기서 해먹기 좋지 않을까? 이거 가스 껴가지고 가방에 넣기. 문어 챙기자, 문어. 이거 거기다 전시해놓으면 되겠다. 진열을 가방에 다 넣어요. 가져갈 거 많다. 의자도 넣고, 흔들 의자. 그것도 넣고, 그리고 뜨개질 책 다 가져가자. 거기다 갖다 놓자. 그리고 상자 안에 있는 거, 요 밑에 거가 후회되는 쇼핑이거든요. 축하하는 장식품이랑 모닥불, 그림들 챙기고. 아, 여기 근데 이 그림이 이제 보니 다 별로네. 너 후회된다, 야. 슬픈 조각품? 좀 후회된다, 이거 이제 보니까. 얘네 지금 만나기 직전이야. 여보, 얘네 만나자마자 또 겁먹었어요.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 아, 빨리 챙겨서 일하러 가야겠다. 어머? 불 꺼졌지. 갑자기. 짐을 좀 챙겨가지고 왔습니다. 가죽 가방에 있는 것 중에 우선 이거 꺼내야지. 그래, 작업실 느낌이 안 난 게 이런 것 때문이었네. 여기다가 놓고 얘도 여기다가 걸고 이제 색을 좀 바꿀까요? 밑에 있는 똥색 소파랑 어울리는 거. 소파를 바꾸는 것도 방법이야. 이게 조금 깨끗한 버전도 있어, 이렇게. 이건 어때요? 아니면 이거.
약간 가죽. 담요도 얹혀져 있고 이 셋 중에 뭐가 나요? 일단 이건 아니겠죠, 여러분. 일단 얘는 아니니까 빼고. 얘 되게 새 건데 갑자기. 급세련돼요? 그거 봐, 여러분. 그것 봐. 막상 또 그 똥소파가 사라지니까 좀 허전하고 세련되고 이상하죠? 그것 봐. 다 어울리는 거 한 거라니까요? 거기 상황에 맞게 빠져들었죠, <laughs> 여러분. 아니면 이런 건 어때요? 이건 조금 해진 느낌이 들면서도 직접 리폼한 것 같은 쿠션도 많고. 입꼬리 올라간 게 티났어요? 그래, 이거 너무 세련돼. 이거 너무 세련되고 이게 좀 어울려요. 이것도 이쁘네. 이거는 중고 가구점에서 헐값에 샀어요. 이쁘다. 이게 좀 해진 느낌도 들고 요 안쪽만 앉은 부분만 하얘진 것 같다. 캐비닛 같은 거 놓고 싶다. 이 공간 분리한 느낌으로 하나 놓을까? 요것도 약간 주워온 필이죠? 약간 해졌잖아. 새 거가 아니에요. 여기 봐봐요. 손때 타고 막 스크래치 있고. 이거 완전 오늘의 집에서 산 거 같죠? 요런 색깔에 여기 뭐 올려둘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만드는 걸 올려보는 거죠. 아, 문어자리! 여기 문어자리 할까요? 올라간다. 어머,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머, 얘네 자리였어. 진짜 귀여워. 여기 왜 안 올라가? 저긴 딴 거 올리고 여기다가 해놓자. 얘네 다 모을 거예요, 저. 귀엽다. 더 모아야 돼. 이거 색깔 더 있어요. 더 모으자. 여기서만큼은 화로를, 어머! 아니, 여기서 여러분 한 칸 올려도 될 것 같은데? 이걸로 하면 이거를 반품했어. 저번에 불날 것 같더라고요. 이걸로 다시 사. 왠지 될 것 같은데? 불 피워보자. 돼? 아, 되나봐. 온다. 안 돼요. 안 돼요. 아니면은 이거 팔고 얘를 여기다가 벽난로 느낌 내려고 여기다가 올려놓는다. 이것도 방법이죠. 벽난로 사긴 좀 그렇고 따뜻하고는 쉽고. 이것도 느낌 있죠? <laughs> 그림 걸만한 거 없나? 아, 이게 진짜 제사상. 아, 여러분 왜 저 초만 보면 자꾸 제사상이라고 그래갖고 그게 생각나잖아요, 자꾸. 왜 이 사람은 내 누군지도 모르는데 샀어, 이 초상화를. 다시 상자에 넣어놓자. 잘못 산 거. 아, 이거는 우리 작업실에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 여기 걸만한 그림을 쇼핑을 해야겠는데? 어머, 니트 선인장 이거 사야겠다. 지금 당장 작업실에 놓을 만한 거. 이거 미친 고양이 아줌마가 올렸어요. 아유, 별게 없네. 일단 선인장 하나 사고요. 이거를 이쪽에다가 우선 다 꺼냈고 요거 옮겨봅시다. 이 사고팔고 노점상은 언제 쓸지 모르는 건데 일단 밖에다가 놓고, 제가 또 플롭시 새로 고치면 안 됐나? 아니 이건 뭐야? 여러분 이건 나 처음 본다 이런 거? 이건 진짜 유저가 올린 거 같이 생겼다? 그리고 수량도 999급. 이거 뭐야? 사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버그야? 아, 버그구나. 아니 왜 나 안 살 거예요? 왜 벌써 999라고 내가 살 것처럼 돼 있지? 버그인가 봐요. 이거는 무시하면 되고. 판매자 좋은 사람, 진짜 안 좋은 사람일 것 같아. 이것도 버그네. 아, 플롭시 어플이 지금 점검 중인가 봐. 약간 오류가 있네요. 살 게 없습니다, 지금. 어머! 와, 얘네 지금 서비스 점검 중인가 봐. 어머? 아, 내가 이런 플랫폼을 믿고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믿어도 되는 플랫폼이야? 나 지금 올려놨는데 제 거 안 보이는 거 아니냐고요. 49분 후에 갱신이래요. 아, 너무 힘드니까 잠깐 낮잠을 자면은 갱신이 돼 있을 것 같아. 피곤해. 셀프 인테리어. 다시 한번 볼까요? 됐다. 아, 이제 서비스 복구가 되었습니다. 이런 거 사자. 긴 행거, 중간 행거. 이런 거 사서 여기 걸어놓으면 이쁠걸요? 어머! 아, 이왕이면 우리 피자 배달부 데일한테 사야 될 것 같은데. 피자 배달 한 번이라도 내가 받아봤을 거 아니야. 우리 피자 배달부 데일 거 사주자. 이거랑 중형 그림 하나 있네요. 이거 한번 사보고. 작은 죽음의 신 너무 귀여운데요, 색깔이? 이것도 사고. 플롭시 회원 <laughs> 여러분, 이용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이제 모든 서비스가 정상적으로 복구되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게요. 작업실 꾸미기 됐어요. 어느 정도? 여기 이제 또 이런 거 사가지고 이렇게 주렁주렁 달면은 나쁘지 않을 거예요. 이건 뭐야? 여러분 마네킹하고 어떻게 춤춰요? 한번 쳐보자. 마네킹이랑 아, 난 춤이 좋아. 아, 이것도 약간 호로리답다. 혼자 놀기 달인이잖아요. <laughs> 아, 마네킹 생겼다. 이제 얘랑 놀면 되겠다. 난 또 얘가 같이 커플 댄스 쳐주는 줄 알았네. 신발 벗고 들어가게 하라고요? 실내에서 슬리퍼. 아, 작게 숨겨놔도 돼요. 그럼 냉장고 뒤에 숨겨놔야겠다. 오! 슬리퍼! 슬리퍼다, 슬리퍼. 약간 차가운 듯 하면서 따뜻하려고 애쓴 요런 식으로 완성을 했고요. 이제 화장실을 가야겠습니다. 호로리. 화장실 갈 땐 좀 무서워. 진짜 여기서 차 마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다 이렇게 붙일까?
이렇게 따로따로 사서 높이를 미처 센치를 잘못 쟀어. 차를 마시려고 샀어요. 좋아요. 좋습니다. 이렇게 완성하겠습니다. 니트 공주 어디 갔을까 궁금하죠, 여러분. 근데 볼 순 없잖아요, 우리가 심즈 세계에서. 그래서 니트 공주를 상상해서 만들어 볼까? 우리가? 그래서 호로리 작업실에 오게 만들까요? 니트 공주 만드는 거 어때요? 우리의 상상 속의 니트 공주. 그래, 니트 공주가 알고 보니 근육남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전형적인 공주로 생각하지 말고 그런 식으로 할까? 아니, 제가 사실 크리스마스 특집 콘텐츠로 이거 말 안 하고 준비하려고 했는데 호로리 소개팅 하는 그 영상을 준비해볼까 했거든요. 니트 공주랑 하는 거 어때? 그러니까 대놓고 소개팅은 호로리가 힘들 거 아니에요. 근데 니트 공주가 먼저 DM이 온 거야. 한번 우리 작업실 오픈했다니까 한번 보자. 이래갖고 만나봤는데 공주인 줄 알고 만났는데 세상에 근육남이었던 거야. 어때? <laughs> 플롭시 DM으로 연락 주고받은 거지. 요즘 안 보여갖고 너무 궁금해서 연락을 했는데 우리 작업실에 놀러와라 그런 거지. 소개팅하는 번외편 만들려고 했거든요. 근데 니트 공주가 좀 괜찮은 것 같다. 여러분은 어떤 니트 공주를 상상하셨어요? 근데 거기 보면은 그동안 보면 니트 공주가 니트만 판 게 아니고 여러 가지 팔아서 호로리가 아, 이것만 팔지 않았네 했었잖아요. 아, 니트 공주는 누나만 4명이야? 아, 너무 <laughs> 좋은데요? 호로리는 오빠만 4명이잖아요. 얘는 누나만 4명이야. 그래서 이게 누나가 만들었던 아이디를 그대로 쓰는 거지. 니트 공주가 자기가 지은 게 아니고 이게 원래 누나 거였어요. 근데 이거 시작할 때 성인이 아니어서 성인 인증 못 받아서 누나 아이디를 계속 쓴 거야. 근데 나 이미 얘가 너무 니트 공주야. 얘 너무 호감이지 않아 지금? <laughs> 얘 너무 니트 공주인데? 머리도 귀엽고 산타 할아버지 같아. 바꿀 게 없다. 주근깨를 좀 넣어요. 이렇게? 주황 머리도 괜찮죠? 그래도 호로리가 스킨은 썼거든요. 지금도 너무 괜찮은데 기본 스킨. 이거. 교정한 이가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 뭔가 핑크색 니트를 입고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옷을 해볼까? 얼굴은 됐죠? 이거. 대학팩 가디건에 농장팩 청바지.
이거? 이 색깔.
Oh.
털털하게 걸을까? 분홍색 좋아해요.
Hmm.
난 분홍색이 좋아. 빨간색도 좋아.
Ah.
좀 튀는 색을 다 좋아하고 얘도 레트로 좋아.
Hmm. Oh.
메탈도 좋아. 메탈. 난 메탈이랑 레트로가 좋아.
Yab yab ya. <laughs> Yabahorn.
<laughs> 너무 사랑스러워. 뜨개질. 뜨개질 좋아하고 그때 그림도 팔았어요.
Paranoia Roji. Ah.
그림도 좋아하고 손으로 하는 건 다 좋아해요.
Varric Kalura. Genzo. Hmm.
손재주 좋아하고 요리도 좀 잘할 것 같아.
Paranoia Roji. Kalura.
웰빙 신경 쓸 것 같고
Paranoia Roji.
운동 좋아하니까 운동도 넣어주고.
Ah. Varric. Oh.
직업 경찰로 해도 좋을 것 같다고요? 괜찮은데? 경찰? 여러분 경찰 괜찮다. 호로리랑 좀 맞다. 대가족을 이루고 싶어해요. 그리고 외향적이고 고양이 좋아하고 먹보 할까 먹보? 근데 의외로 좀 덤벙거리는 건 어때요? 잘 미끄러지고 잘 깨뜨리고 귀엽죠? 약간 반전 매력. 덤벙거림.
Oh, <laughs> Yabhorn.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런 느낌? 전 니트 공주입니다.
Ho ho.
경찰관이고요. 누나가 4명 있어요.
Mm-hmm.